나 스컬리예요.
안녕, 스컬리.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.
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디아 겸둥이 멀더예요. 오늘 멀더가 해볼 미션은 미확 unique 아뮬 오십 개 까보기인데요. unique 아뮬은 rare 아뮬과 달리 백 퍼센트 확률로 고정 옵션이 나오기 때문에 기본 로또 오 등은 확보하고 가는 아이템인데요. 참고로 amulet의 모양은 해 모양, 물병 모양, 별 모양 세 가지로 구분되며 보통 별 모양을 선호해 별 모양의 가격이 조금 높습니다. 그럼 unique 아뮬의 종류를 보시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노코잔 Relic 이십 퍼센트 빠른 회복, fire 저항력 오십, 십 퍼센트 fire 최대 저항력, 삼에서 육 fire 데미지 추가, 삼 시야 증가. 렙제 십 아이템으로서 unique 아뮬 중 가장 렙제가 낮은 아이템입니다. ladder 극초반 잠깐 끼고 다니는 정도로만 활용이 됩니다. The Eye of Atlic 일 모든 스킬, 삼에서 칠 라흡 획득, 일에서 오 콜뎀, 십에서 사십 원거리 방어, 일에서 오 시야 증가. 렙제 십오 아이템으로서 이 또한 ladder 극 초반에만 쓰이는 amulet입니다. 모든 스킬 덕분에 극 초반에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죠. 더 마임 오큐 크리오 플러스 십 방어, 플러스 십 퍼센트 방어, 플러스 십 퍼센트 추공, 플러스 십 올레지, 플러스 십 모든 능력치. 렙제 이십오인 아이템으로서 ladder 극 초반에 drop 시에만 잠깐 끼는 용도로 활용이 되는 못쓸 amulet입니다. 사라센 찬스 십 퍼센트 확률로 아이언 메이든 시전, 모든 저항력 십오에서 이십오 상승, 플러스 십이 모든 능력치 증가. 렙제 사십칠인 아이템으로서 ladder 극초반 또는 초반까지 쓰이는 amulet으로 초기에 drop 시 득템인 아이템입니다. 물론 중기를 넘어가면 사용하진 않습니다. 더 캐치 아이 삼십 이동 속도 증가, 이십 공격 속도 증가, 플러스 백 원거리 방어, 플러스 백 방어, 플러스 이십오 덱스. 렙제 오십인 아이템으로서 아마존에 주로 사용하고 활용도는 높으나 쓰이는 용도가 한정적이라 시세는 거의 없다고 보여집니다. 초승달 삼에서 육 라흡, 십일에서 십오 마흡, 플러스 사십오 마나, 십 퍼센트 마돌, 마감 십, 마이너스 이 시야 증가. 역시 렙제 오십인 아이템으로서 보통 바밤은 사용을 하여 활용도 및 시세는 없는 아이템입니다. 아트마 스캐럽 오 퍼센트 앰플 시전, 이십 퍼센트 추공, 사십 포뎀, 칠십오 포레, 삼 시야 증가, 오 선즈! 렙제 육십인 아이템으로서 아마존의 앰플 시전을 위해 주로 사용하며 활용도도 높지만 drop률이 높아 시세는 백에서 이백 씨피 정도의 거래가 됩니다. The Rising Sun 플러스 이 fire 스킬, 이 퍼센트 확률로 meteor 시전, 캐릭 렙에 비례해 fire 흡수, 이십사에 사십팔 파뎀, 플러스 십 life 재생, 플러스 사 시야 증가. 렙제 육십오인 아이템으로서 높은 렙제와는 달리 피케이씨 파흡용으로 사용하는 것 외엔 사용 용도가 없어 거의 상점 직행용 아이템입니다.
High Road Race 플러스 일 스킬 이십 공속, 렙당 치명타, 플러스 삼십오 라레, 일에서 삼십 라뎀, 시버 소즈. 렙제 육십오인 아이템으로서 바바, 팔라, 아마 등 타격 캐릭터들이 거의 모두 사용하는 국민템입니다. 그러나 고정 옵션으로 drop되기 때문에 시세는 백에서 이백 씨피 정도의 소량으로 거래만 됩니다. 마라칼리도스코프 플러스 이 스킬 이십에서 삼십 올레지 플러스 오 모든 능력치, 렙지 육십칠 아이템으로서 디아 모든 캐릭이 착용하는 진정한 국민 요정 울트라 캡션 하이파이브 오빠 아이템이죠. ladder 초반에 drop하면 진정한 개이득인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. 물론 전 캐릭이 사용하여 최하 등급을 drop해도 팔리는 아주 디아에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. 세라프 힘 플러스 이 스킬 플러스 일에서 이 디펜 오라 플러스 이십에서 오십 demon 데미지 증가 플러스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demon 공격 등급 증가 플러스 이십에서 오십 undead 데미지 증가 플러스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undead 공격 등급 증가 플러스 이 시야. 렙제 육십오인 아이템으로서 팔라딘 캐릭의 ladder 초반 마라 아뮬 대타용으로 끼는 아이템입니다. 변동옵이 무려 다섯 개나 되어 오르뜸은 현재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진 무지막지한 아이템이죠. drop 시 보통 상점이 좋아합니다. 메탈 그리드 플러스 사백에서 사백오십 공격 등급, 레벨 이십이 아이언 골렘, 레벨 십이 아이언 메이든, 모든 저항력 이십오에서 삼십오, 플러스 삼백에서 삼백오십 방어력, 렙제 팔십일인 아이템으로 현존하는 amulet 중 가장 높은 렙제를 자랑합니다. 그러나 사용은 거의 바바 외엔 사용하지 않아 drop돼도 득템이라고 하기보단 그냥 눈요기용으로 창고에 keep하는 정도입니다. 그러나 오르뜸 drop 시 술 한잔 해도 될 만큼 고가에 거래됩니다. 그럼 한번 오늘 멀더가 위 amulet 중 가장 높은 난이도의 메탈 아뮬이 나올지 아니면 노코잔에서 마무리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상 약 오십 개를 까봤는데요. 결과는 더 마임 오크 큐리오스 아홉 개, 더 아이 오브 애틀릭 두 개, 노코잔 열두 개, 해치아이 세 개, 파라센 세 개, 아트마 한 개, 마라 하나, 메탈 그리드 세 개가 나왔습니다. 유닉 아뮬은 본전 이상 건진 것 같고요. 특이한 점은 극악의 메탈 아뮬이 세 개나 나왔습니다. 운이 좋은 건지 멀더도 의아하네요. 다음엔 수량을 좀 더 모아서 이게 진짜 운이었는지 한번 다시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닉 아뮬은 진짜 구매해서 까도 좋을 만큼 괜찮은 것 같고요. 미확 유닉 아뮬 강추 강추 드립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, 댓글이 큰 힘이 됩니다.